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저희 사이트는 국어 내신 대비 학습 자료를 제공하는 사이트입니다. 오늘 강의에서는 이제 고일 공통국어 비상 박영민의 첫 번째 단원 산속에서 지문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시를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길을 잃어보지 않은 사람은 모르리라. 터덜거리며 걸어간 길 끝에 멀리서 밝혀줘오는 불빛의 따뜻함을, 막무가내의 어둠 속에서 누군가 맞잡을 손이 있다는 것이 인간에 대한 얼마나 새로운 발견인지. 산속에서 밤을 맞아본 사람은 알리라. 그 산에 갇힌 작은 지붕들이 거대한 산줄기보다 얼마나 큰 힘으로 어깨를 감싸주는지. 먼 곳의 불빛은 나그네를 쉬게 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 걸어갈 수 있게 해준다는 것을. 자, 우리가 시를 전체적으로 살펴보았는데요. 지금 딱 느끼셨겠지만 비슷한 구절이 좀 반복이 된다거나 하는 부분들도 확인을 할 수 있었는데요. 먼저 일 년의 내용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길을 잃어보지 않은 사람은 모르리라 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이 길을 잃어보지 않은 사람은 시련이나 절망을 겪어보지 않은 사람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련이나 절망을, 절망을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모르리라. 자, 그런데 뭘 모른다고 하는 건지를 지금 이 첫 번째 줄에서 같이 알려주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무엇인지는 이제 뒤에서 나오는데요. 이제 터덜거리며 걸어간 길 끝에 멀리서 밝혀져오는 아, 불빛의 따뜻함을. 자, 지금 이 부분을 우리는 도치법이라고 표현합니다. 자, 그래서 이 도치법, 이 문장의 순서를 바꾸는 방법을 통해서 지금 자신이 강조하고 싶은 바를 좀 더 이제 뒤에 배치를 함으로써 그 의미를 강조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시인이 강조하려고 했던 것은 바로 터덜거리며 걸어간 길 끝에 멀리서 밝혀져오는 이 불빛의 따뜻함이죠. 자, 그러니까 길을 잃어본 사람이 이렇게 길을 헤매다가 멀리서 불빛을 발견하면 거기에서 희망, 위안, 위로를 얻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이 우리에게 따뜻함을 준다라는 것, 그리고 그것을 길을 잃어보지 않았을 땐 알 수 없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일 년에서는 어둠 속에서 길을 잃고 헤매다 멀리서 보이는 불빛의 따뜻함을 느낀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자, 막무가내의 어둠 속에서 누군가 맞잡을 손이 있다는 것이 인간에 대한 얼마나 새로운 발견인지. 자, 이것도 역시 일 년에 있는 길을 잃어보지 않은 사람은 모르리라에 이어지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것도 알 수 없다는 건데요. 무엇이냐? 자, 이 막무가내의 어둠 속에서, 이 어둠도 마찬가지로 이 길을 잃었을 때 느끼는 좀 고난, 그 슬픔, 시련과 같은 것이 되겠지요. 그래서 부정적 의미를 가진 시어이고요. 자, 그런데 그러한 어둠 속에 있을 때 누군가 맞잡을 손이 있다는 것. 이것 역시도 여기에 있는 불빛과 마찬가지로 희망, 위안, 위로의 의미를 담고 있는 시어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것이 인간에 대한 얼마나 새로운 발견인지. 그래서 인간이 누군가에게 위로나 위안이 될 수 있는 존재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어, 시적 화자가 뭐 고난이나 시련, 절망을 겪었던 그 자신의 경험이 이러한 깨달음으로 연결되고 있는 부분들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연에서는 또다시 일 연과 비슷한 구조가 반복이 됩니다. 산속에서 밤을 맞아본 사람은 알리라. 자, 이번에는 위에서는 그러, 어, 길을 잃어보지 않은 사람은 모를 것이라고 말을 했지만 이 연에서는 반대로 그러한 밤을 맞아본 사람은 알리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이렇게 여기서의 밤도 똑같이, 어, 이 길을 잃은 것 또는 어둠 속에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고난, 슬픔, 시련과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겠죠. 자, 그런 사람들이 무엇을 안다는 것이냐? 그 산에 갇힌 작은 지붕들이 거대한 산줄기보다 얼마나 큰 힘으로 어깨를 감싸주는지 알겠대요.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도치법 쓰였고요. 그래서 산속에서 밤을 맞아본 사람은 이러한 것을 알리라 이렇게 표현한 게 아니라 알리라 이것을 이렇게 문장의 순서를 의도적으로 바꿈으로써 의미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도 이 작은 지붕들, 어, 불빛이나 이런 손과 같이 희망, 위안, 위로를 주는 의미를 가진 긍정적인 시어인데요. 그래서 이 가-, 작은 지붕들이 이 거대한 산줄기보다 큰 힘으로 어깨를 감싸주는 이 위로와 위안이 되어주는 존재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먼 곳의 불빛은 나그네를 쉬게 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 걸어갈 수 있게 해준다는 것을. 자, 그래서, 어, 이런 먼 곳의 불빛, 아까도 말했지만 이런 희망과 위안을 주는 시어잖아요. 이런 것들이 나그네를 잠깐 뭐 쉬게 해주는 정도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계속 걸어갈 수 있는 힘을 준다는 것. 그래서 우리가 계속해서 움직일 수 있는 희망과 힘을 주는 존재라는 것을, 어, 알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 자, 그래서요. 이 시는, 잠시만요. 자, 이 시는, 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들에게 희망이 될 수 있는 따뜻한 힘을 주고 있는, 어, 그것을 주제로 하는 시입니다. 그래서 도치법을 통해서 의미를 강조하고 있고요. 대조적 의미를 지닌 시어들을 통해서 주제를 효과적으로 구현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 불빛, 누군가 맞잡을 손, 작은 지붕들과 같은 시어들은 희망, 위로, 위안을 주는 긍정적인 의미의 시어이고요. 어둠과 밤은 고난, 슬픔, 시련 등의 부정적 의미를 가지고 있는 시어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시어들, 대조적 의미를 가진 시어들로, 어, 주제를 강조하고 있고요. 그리고 심상을 활용하여 이미지를 생생하게 드러내고 있는 것. 자, 여기 보시, 보시면 자, 시각적 심상이 주로 쓰이기는 했죠. 그래서 멀리서 밝혀주는 불빛, 막무가내의 어둠, 뭐 그 산에 갇힌 작은 지붕들, 먼 곳의 불빛, 이런 시각적 심상들 외에도 불빛의 따뜻함. 이 불빛이라는 거는 저희가 이제 보는 거지 그것을 따뜻하다고 느낄 수는 없잖아요. 그런데 그것을 불빛의 따뜻함이라고 표현을 하는 공감각적 심상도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각의 촉각화 확인할 수 있고요. 이걸 통해서 그 희망의 이미지를 생생하게 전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으로 이제 활동에 나와 있던 지문도 같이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한밤에 홀로 연필을 깎으면 향기로운 영혼의 냄새가 방안 가득 넘치더라고 말씀하셨다는 그분처럼, 자, 이제 나도 연필로만 시를 쓰고자 합니다. 자, 지금 보면은 이 향기론, 우리가 시적 허용이라고 하죠. 의도적으로 맞춤법이나 띄어쓰기를 어, 틀리게 표현함으로써 시의 효과를 거두는 건데요. 뭐 운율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요. 그래서 여기도 향기로운을 향기론이라고 표현을 하는 시적 허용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것을 이제 영혼의 냄새라고 표현하는 후각적인 심상도 확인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그것이 방안 가득 넘치더라고 말씀하셨다는 그분처럼 연필로만 시를 쓰고자 합니다 라고 표현하고 있네요. 자, 여러분, 연필이라고 하는 것은 지우개로 언제든지 지울 수 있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실수를 지울 수 있는 이 삶에 대한 태도를 상징하는 시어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왜 그런 의미를 상징하는지는 뒤에서 나오니까요. 계속 읽어볼게요. 네, 이제 그 전에 자, 시를 쓰고자 합니다. 어, 시에서 이제 의도적으로 종결 어미를 계속해서 이 비읍니다의 종결 방식을 구성을 해서 운율을 형성하고 있어요. 한 번 쓰고 나면 그뿐 지워버릴 수 없는 나의 생애, 그것이 두렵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왜 시인이 연필로 시를 쓰겠다고 했는지가 여기 나오네요. 이제 우리가 지울 수 없는 볼펜 이런 것으로 쓰면 한 번 쓰고 나면 그뿐 지워버릴 수 없잖아요. 이제 자신의 생 역시 그렇게 되는 것이 두렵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자, 연필로 지워버릴 수 있는 나의 생애, 다시 고쳐 쓸 수 있는 나의 생애, 용서받고자 하는 자의 서러운 예비, 그렇게 살고 싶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 연필로 쓰는 것은 우리가 아까도 말했지만 다시 지워버릴 수 있잖아요. 그것처럼 이제 용서받고자 하는 자신의 예비라는 거예요. 이 연필로 쓰겠다는 것이. 나는 언제나 온전치 못한 반편. 자, 지금 반편, 자신을 이제 불완전한 존재로 인식하는 이 시적 화자의 모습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스로의 부족함을, 부족함을 인정하는 이 시적 화자의 태도도 확인해 주시길 바라고요. 자, 그런데 그러한 반편도 거두어 주시기를 바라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연필로 쓰는 이유가 자신의 그 불완전한 존재도 거두어 주기를 바라기 때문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네요. 자, 연필로 쓰기. 지금 이렇게 연필로 쓰기라는 시구를 계속 반복하고 있어요.
잘못 간 서로의 길은 서로가 지워드릴 수 있기를 나는 바랍니다. 연필을 지우는 것처럼 이렇게 잘못 간 길도 지워버릴 수 있기를 바라고 있다 표현하고 있고요. 떳떳했던 나의 길, 진실의 길, 그것마저 누가 지워버린다 해도 나는 섭섭할 것 같지가 않습니다. 음, 그러니까 잘못된 것만 지우는 것이 아니라 설령 떳떳했던 길, 진실의 길조차 지워진다 해도 그것도 괜찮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나는 남기고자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감추고자 하는 자의 비겁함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까닭입니다. 오직 향기로운 영혼의 냄새로 만나고 싶기 때문입니다. 자, 지금 시인이 바라는 것이 무엇인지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시적 화자가 궁극적으로 추구하는 삶은 어, 오직 사랑하는 까닭이다. 오직 향기로운 영혼의 냄새로 만나고 싶기 때문이다. 라고 자기가 향기로운 영혼을 지니고 살고 싶다라는 그 소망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향기로운 영혼의 냄새, 아까 위에 처음에 나왔었죠. 이것이 반복되고 있는 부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시지만 우리가 원래 알고 있는 시의 모습처럼 이렇게 행과 연을 구분하여서 쓰여 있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마치 줄글처럼 되어 있는 시를 우리는 산문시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형식은 이렇게 산문과 유사하지만 시로서 함축적인 언어를 통해 개인의 정서나 생각을 표현하는 이러한 산문시의 특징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이 시의 주제는 향기로운 영혼을 지니고 살고 싶은 이 시인의 소망을 드러내고 있고요. 시구를 반복하여 의미를 강조하고 있다는 점, 그리고 연과 행을 구분하지 않은 산문시라는 점을 확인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문제 한번 같이 풀어볼게요. 이제 여기서 말하는 이 시는 이 산속에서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영상을 잠시 일시정지하고 문제를 풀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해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의 표현상 특징으로 가장 적절한 것, 답은 삼 번이죠. 이 시는 시적 화자가 산속에서 밤을 맞으며 자연 속에서 얻은 깨달음을 표현을 하고 있는 시예요. 그래서 이제 뭐 어둠, 작은 지붕들, 불빛 등의 시어를 통해 삶의 시련과 고난 속에서도 타인의 따뜻함과 위로가 존재하며 그것이 우리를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힘이 된다는 그러한 깨달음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문제도 한번 같이 풀어보았고요. 더 많은 문제나 자세한 학습 자료는 저희 나무아카데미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